먹고 또 먹고 맛있어서 계속 먹고 싶은 지화효소. 요즘 효소 정말 유행이죠. 효소 안 드시는 분 없을 정도잖아요. 혹시 안 드시고 계신다면 효소는 세 가지를 꼭 기억하세요. 곡물 효소, 파인애플 효소, 콤부차. 지화효소는 이 삼 대 효소가 모두 들어가 있어서 성분이 진짜 좋아요. 밥, 과일, 야채 골고루 먹어야 하는 것처럼 효소도 곡물, 과일, 야채가 다 들어가 있어야 좋은 효소래요. 해썹 인증, 저칼로리, 저당, 제로지방, 제로 콜레스테롤이니 선택해볼 만하죠. 지화효소는 개별 포장이라 언제 어디서든 먹기도 간편해요. 식후 한 포에서 두 포를 먹으면 되고 여러 가지 간식에 섞어 먹어도 돼요. 물이 필요 없을 정도로 잘 넘어가지만 저는 물을 일부러 마시기 힘들어서 효소나 영양제를 먹을 때 물을 항상 같이 마시거든요.
음, 맛있다.
효소 먹어본 사람은 알아요. 먹고 안 먹고가 진짜 다르거든요.
맛있네.
삼 대 효소를 한 포에 담은 지화효소로 꼭 드셔보세요. 저는 요거트를 먹을 때도 지화효소를 뿌려서 먹는데요. 지화효소는 발효식품 특유의 쿰쿰한 맛을 분유로 잡아내서 맛이 정말 좋아요.
음, 훨씬 맛있네. 아, 너무 고소해. <laughs> 아, 너무 고소하다.
분유 맛이라 요거트에 넣어 먹는 건 물론 우유에 넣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. 정말 고소하더라고요.
써도 되겠어.
효소는 영양제와 함께 먹어도 되니까 영양제가 있는 서랍칸에 넣어놓고 먹으면 편해요. 지화효소는 모든 연령층이 먹어도 되니까 영양제 먹을 때 아이가 하나씩 꺼내 먹기 좋겠죠? 혹시 아이들이 가루로 먹기 불편하다면 이렇게 물에 타서 물처럼 마시게 해주세요. 물에 금방 녹기도 하고 먹어보면 정말 분유 맛이라 아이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.
와, 되게 잘 녹았다. 금방 녹네. 먹어보겠습니다.
보통 영양제는 육 개월 이상은 먹어야 효과를 본다는데
분유 맛. 어, 우유랑 비슷한 분유 맛?
지화효소는 사 개월 이후부터 달라진 몸을 경험할 수 있다네요. 마시고 또 마시고 금방 다 마셔버렸어요. 부드럽고 고소한 향이라 편하게 먹을 수 있는 지화효소. 저는 선식이나 프로틴에 지화효소를 넣어 마시는데 분유 맛이라 프로틴에도 아주 잘 어울리더라고요. 금방 녹아서 편하고요. 은은한 분유 맛이 고소해서 아침에 속 편하게 먹기 참 좋아요. 언제 어디에서나 편하게 먹을 수 있는 지화효소 추천해요.